자, 안녕하십니까, 복어입니다. 오늘은 한탄강에 한번 나와봤는데 여기 경치 한번 보세요. 와, 죽여줍니다. 오늘 여기서 민물고기를 잡아가지고 맛있게 한번 먹어보는 컨텐츠를 할 건데, 오늘 누구랑 만나면 한탄강 하면 누굽니까?
안녕하세요, 청년어부입니다.
예, 청년어부 형님이랑 그리고 또 저 비행기 타고 왔어요. 오잉?
자, 안녕하십니까. 제주의 법칙의 까망입니다.
네, 까망님이랑 이렇게 해가지고 고무보트 타고 민물고기 한번 다 잡아볼게요. 형님, 이거 바람 가득 찼는데 왜 자꾸 밟으세요?
좀 빵꾸가 난 것 같아서 여기 좀 바닥에 빵 살짝 빵꾸.
이게 뭐야? 심각한데?
야, 손가락을 넣으면 어떡해?
<laughs> 자, 여러분들 오늘 컨텐츠 약간 목숨 걸고 할게요.
괜찮아, 괜찮아.
네?
구명조끼 있어요.
아, 그... <laughs> 어, 근데 막 이렇게 뭐가 자꾸 빠져있어. 여기는 분명히 잠겨있는데? 뭐, 뭐 약간 모르겠어요. 가, 가, 갈게요. 아, 멋있다. 어,
그것도 들고 와주셔야 돼요.
아, 이거 이거.
이, 이거야?
네.
혼자 하실 때는 어떻게 하셨대? <laughs> 두 번 왔다 갔다. 자, 여러분들 이렇게 직접 들고 내려가야 되는데 저거 텐트 아닙니다. 보트예요. 저희도 빨리 한번 따라가 볼게요.
가시죠.
구멍 났는데 괜찮아요?
괜찮아요.
잠깐 봐봐. 이렇게 많이 나오는데?
잠깐만, 뭐야?
물 장난 아니야.
어, 지, 진짜 괜찮아요?
괜찮아요.
너무 긍정적이어서 다 괜찮대.
그러니까 괜찮아요.
형님 괜찮아요? 어, 그럼 저, 저도 괜찮아요?
배를 뒤집으면 돼요.
배를 뒤집으면 죽는 거 아니야? <laughs> 자, 한번 가볼게요. 오, 어, 형님, 형님 이거 구멍, 구멍 났잖아. 형님.
가시죠.
<laughs> 와, 출발. 형님, 남자는 무릎 꿇는 거 아니지 않아요?
오늘만 꿀게요.
아, 오늘만 꿇을게요. <laughs>
여기가 문화재인데 이 돌이 문화재예요.
오,
아, 이 돌이 문화재예요?
네.
진짜 멋있게 생겼다.
이름이 뭐예요?
이게 화적연이라고 여기 위에서 옛날 분들이 기우제를 지냈대요.
어,
그러면 용이 올라와가지고 비가 온대요. 근데 여기 용 말고 빠가사리 많아요.
아, 빠가사리.
어,
<laughs> 자, 여러분들 이제 좀 있으면 빠가사리가 일로 올라가는 거 볼 수 있습니다.
이따 더 던져드릴게요. 통발이 여기 있거든요.
어, 여기 통발 어디 있어요?
지금 여기 바닥을 보시면 지금 물이 맑아서 보여요.
어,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이거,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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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네, 이거 이거.
보인다, 보인다.
오, 보이네, 보여.
어, 보인다, 보인다.
고기가 좀 있으면 통발이 좀 깨끗해야 되거든요.
어, 고기가 있으면 고기가 막 움직이니까 통발이 깨끗하구나.
더러워. 네, 그쵸 그쵸. 통발을 애들이 털어주는데 이상하네 오늘. 아, 우선 각망 먼저 보시죠.
아,
저기 보이세요?
아, 저 초록 색깔?
저기.
자, 여러분들 요번에 각망이라는 건데 어떤 식이에요?
이거는 날개라는 부분이 있는데 길을 쭉 따라가서 거기에 또 일체형으로 통발이 연결돼 있어요.
약간 유도망 그런 느낌이에요?
네, 그렇죠.
그렇지.
유도, 유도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다 내 거가 되는 거죠.
다 내 거?
네, 다 내 거.
<laughs> 원래 깨끗해야 되는데.
왜 이렇게 더럽냐?
오, 여기 뭐 진짜 특이하게 생겼다.
이게 여...
아, 이런 식으로 요 사이로 이렇게 들어간다 그러는데 약간 특이한 구조네.
제가 여기서
어, 형님 운전 되게 잘하시네. 오, 약간 유격훈련인데 이거는?
유격 조교였잖아.
아, 유격 중이었어?
아, 유격 조교.
<laughs> 오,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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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형님 이렇게 하다가 빠진 적 있으세요?
한 두 번 정도 있는데 죽진 않았어요.
네.
그래서 지금 살아있어요.
<laughs> 자, 여러분들 지금서부터 있는 거거든요? 오, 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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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요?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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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맞네.
야, 대박 대박.
튀어온 고기는 그렇게 많지 않아요.
어, 제, 제, 제 꼈어요. 제, 제, 제 오른쪽.
어, 받았다. 살, 살려줬어.
그래서
우와.
보니까 다른 데도 많을 것 같은데?
어, 약간 기대가 되는데? 뭐가 많긴 한데 뭐가 뭔지 모르겠어. 오, 쟤 하나 크다.
보여드릴게요.
우와.
우와.
우와, 뭐야 이게?
이, 이거 꺽지 아니에요? 꺽지?
네, 꺽지.
여기 꺽지?
이야, 걔가 꺽지인데.
손으로 잡아도 되나?
어, 조심하세요.
예.
그 가시가 있어가지고.
독 있어요?
독은 없어요.
독은 없어요. 독은 없어요.
어, 이거 뭐야?
어, 얘 저, 쏨뱅이처럼 생겼다.
독은 여기 있어요.
어, 아 여기
독은 여기 있어요.
이거 도깨구리 아니에요?
있어? 어, 도깨구리.
네.
자, 니 먹어.
도깨구리? 어, 저 개, 저 개구리랑 별로 안 친해요.
그래, 너 먹어.
이거 옴개구리라는
예.
어.
건데 이거는 다 살려줘요.
아, 살려줘요?
네.
자, 개구리 안녕.
옴개구리, 어, 자동방생.
그리고 요거는 이제 모래무지. 이 입으로 바닥으로 가 있잖아요.
어, 어.
이게 다 이제 모래를 빨았다 뱉었다 그래요.
뱉었다.
네.
그래서 모래무지예요?
네.
아, 얘도 먹어요?
최고 좋은 거예요.
얘 맛있어요.
한번 먹어볼까? 이거 먹으면 그, 그거지.
됐어 마.
아, 아니요, 아니에요. 형님은 괜찮아. 여기, 아, 여기 한탄강이에요.
디스토마토, 디스토마토 걸리는 거 아니야?
디스토마토?
어, 디스토마토 걸리는 거 아니야?
<laughs> 와, 여러분들 이게 꺽지인데 이 정도면 사이즈 나쁘지 않아요. 어, 얘가 진짜 맛있거든요.
어.
와, 여러분들 이게 모래무지라는 건데, 아, 얘가 누치예요?
누치. 네, 누치.
아, 죄송합니다. 제가 민물물고기는 잘 몰라가지고. 어, 얘 누치. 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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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만히 있어봐.
야, 다 똑같이 생겼어.
다 똑같이 생겼어.
다, 야, 다 모래무지처럼 생겼는데?
어, 이 입이 좀 다르네.
어.
아, 얘는 참마자라는 건데, 가만히 있어봐.
왜 참마자예요?
참 모르겠어 나도.
<laughs> 참마자 키.
아, 이거 키?
여러분들 민물고기 진짜 어려운데 이 각시붕어인데 얘는 필요가 없대요. 가라. 자, 첫 번째 포인트에서는 꺽지 한 마리 좋은 애 들었고 나머지는 약간 다 잡고기라 그러고요. 자, 요번에 두 번째 포인트 한번 가볼게요. 자, 두 번째 통발. 어, 이렇게 들어오면은 뭐가 안 들어온 거라 그러는데.
오, 아니야 아니야.
오, 뭐 있어, 뭐 있어.
나.
와.
오, 대박.
맞다 맞다. 우와, 기가 막히네.
어, 형님 갑자기 엉덩이가 기분이 좋아진 것 같은데?
그러니까.
Oh yeah, oh yeah, oh yeah. 형님 물 들어와요. 조심하세요. <laughs> 어, 저거 그건데. 나 영상에서 봤어. 대농갱이.
어, 어, 이 맞아요 맞아.
어, 참게, 참게.
맞죠, 맞죠?
참게도 있다.
참게도 있고 붕어도 있고 잉어도 있고.
와.
자, 두 번째 거 한번 털어볼게요.
어, 개구리는 꼭 들어가 있네, 저거.
그러니까 요즘 개구리가 많아가지고 아주 징그러워 죽겠어요.
와우, 얘 쏘가리다, 쏘가리.
우와. 쏘리 금지체장 있잖아요.
어, 그거 바로 금지체장이에요.
와, 여러분들 이게 바로 한탄강 쏘가리입니다. 오, 예, 가만히 있어봐. 빛깔이 그냥 호피무늬 장난 아닙니다. 근데 얘는 너무 작아요. 형님 이거 방생이죠?
네, 무조건 방생.
이거 잡아가면 어떡해요?
바로 가면 이렇게 되는 거죠.
아, 이렇게. 자, 살려줄게요. 가라.
이거는 참게인데 오 센티미터 이하는 살려줘야 돼요.
요렇게 재나요? 요렇게 재나요?
이거 아니에요? 맞잖아.
아, 이분 안 되겠네.
아, 위아래, 위아래.
미안해.
네.
아, 그렇지, 그렇지.
아, 그죠, 그죠, 그죠.
이렇게.
예.
<laughs>
<laughs> 방생. 와, 여러분들 한탄강 잉어는 좀 다른 것 같아요. 빛깔이 그냥 죽여줍니다. 오, 야, 야, 가만히 있어. 살려줄게. 가라.
아, 얘는 퉁가리예요. 퉁가리.
아.
퉁가리가 크게 자라진 않는데 이게 거의 다 자랐다고 생각하면 하시면 돼요.
어, 어.
이거는 근데 특징이 먹을 게 몸통보다 머리가 더 많아요.
맞아.
머리를 먹는다고요?
지금 보시면 이 두상이 여기 두 개가 폴록 튀어나왔잖아요.
어, 네.
예.
이게 살이에요 다. 이게 진짜 맛있어.
어.
작은데 맛있어.
먹을 것도 없네.
이게 여러 마리 잡히면 이걸로 매운탕 끓여 먹을 건데 한 마리밖에 안 잡으니까 살려줘.
어.
어, 이거 정답! 눈을 보면 피레민 아니고 이 딱 색깔이 보니까 뭐야?
어, 저거다.
갈매기.
갈매기? <laughs> 아니 아니 아니.
농어, 농어, 농어.
얘 꼬리가 근데 특이하게 생겼네. 얘 뭐예요 이름이?
갈견이.
얘가 갈견이에요?
네, 갈견이.
아.
아, 갈견이. 얘, 얘 어떻게 해요?
얘 살려주면 안 돼요.
안 된다고 하니까? <laughs> 키.
이렇게 큰 모래무지 보신 적 별로 없을 거예요.
오.
와, 얘 이 정도면은 자갈무지 아니에요? 자갈무지? 와, 진짜 크다. 어, 지렸는데?
커요. 예.
야야야야, 야, 휴지 줄게. <laughs>
그리고 또 요거는 동자개예요. 동자개. 얘 말고 대농갱이.
대농갱이.
아, 얘 대농갱이. 근데 왜 작은데 대농갱이에요?
아, 소농갱이에요.
소, 소농갱이. <laughs> 와, 다음 통발 한번 올리러 가볼게요. 여기 있는 고기들은 다 킵입니다. 이거 매운탕 거리 장난 아니죠, 이 정도면.
보시는 분들은 진짜 아실 거예요. 요즘 이렇게 이런 고기들이 잘 나오는 데가 없거든요.
아, 역시 한탄강.
저거 너 매운탕 별로 안 좋아하지 않아?
근데 저 사실 민물 매운탕은 막 그렇게 선호하는 편은 아닌데 오늘 어부 형님이 해주신다고 하니까 한번 먹어볼게요.
어. 어.
조금만.
야, 근데 너 어제 라면 먹고 왔어?
아, 조금 부었죠?
어, 먹었냐?
라면 두 개 먹었어요.
야, 근데 어떻게 물이 점점 차고 있어. 더 차고 있어.
이러다 다 죽어!
깨끗해.
아!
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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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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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어, 뭐야?
오, 오, 오.
파닥거린다. 야, 대박, 대박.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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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대박. 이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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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빨리 털어주세요. 빨리 털어주세요.
우와, 우와.
아니, 엉덩이 말고요.
<laughs> 엉덩이 좀 가만히 있어.
엉덩이 말고요. Oh my god. 자, 여러분들 오늘 조과가 좋은 건 이 엉덩이만 보면 알 수 있어요.
오, 예, 오, 쏘가리.
오, 이게 쏘가리?
오, 쏘가리 있어?
이야.
예. 오, 북방산 개구리도 있어요.
그거 이천만 원짜리 아니에요?
어, 그거 아니야?
예, 이천만 원짜리.
어, 이, 여기에 북방산 개구리는 먹어도 되죠?
오늘 보내려고. <laughs> 아, 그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요?
까망 형님 그 주머니에 넣어주세요. 제가 신고할게요.
저, 저, 오케이, 이게 북방산 개구리입니다. 요게 이천만 원이라고 하는데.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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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오, 야, 너 잡았어.
어, 선택받았다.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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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걸렸어, 너 걸렸어.
진짜.
야, 야, 잠깐만. 야, 나 이천만 원 없어. 야, 가, 가, 가.
없는 거 아니야?
야, 하필. 야, 야, 가세요. 야, 이천만 원 출발. 출발, 출발, 출발.
잘가.
와, 더 큰 사이즈 쏘가리. 오, 야, 야, 야.
어, 얘는 몇 센치 같아요?
금지체장이 십팔 센티미터인데 지금 딱 십팔 센티미터네요.
어, 그럼 방생.
와, 얘 지금 화났네, 화났어. 야, 쏘가리 크니까 더 이쁘네. 이거는 까망 형님이 살려줄 거예요. 무서우니까.
방생할게요. 쏘가리 안녕.
가라! 이게 뭐예요?
쏘가리.
쏘가리.
자, 여러분들 쏘가리인데 이게 쉬운 어종이 아닌데 여기는 한탄강이어서 많이 나오는 겁니다.
자, 이거는 참게인데 쉬운 어종이 아닌데 여기도 나왔습니다.
이거요? 어, 쉬운 꽃게가 아닌데 방생할게요.
같이.
오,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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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너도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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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너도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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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가, 가.
네, 이제 다른 장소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와.
형님 표정이 굉장히 좋은데요?
어, 너무 좋네, 오늘.
아, 이 정도면 좋은 건가요?
아, 이 정도면 괜찮은 거예요.
어.
어, 오늘 매운탕 기가 막히겠다. 자, 여러분들 삼각망은 통발이 세 개 있어가지고 삼각망이래요. 다음 통발 한번 가볼게요. 자, 요번에는 어부 형님 너무 힘드니까 제가 한번 노를 한번 저어볼게요.
많이 피곤해 보이는데?
세 시간 잤어요. 너무 힘들어.
<laughs> Let's go let's go! 얼마나 잘하나 볼까?
딱 자세가 나와 있지 않아요?
어, 원래 군대 가면 다 이런 거 하잖아.
아? 뭐 하긴 하죠.
훈련할 때. 어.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하나, 어이구.
어, 좋아.
방향 여기 한번 딱 접고.
어, 맞아, 맞아.
그렇죠. 하나, 둘. 형님 너무 힘들어요.
아니, 얼굴로만 해!
하나, 둘. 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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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laughs> 당황했다.
여기다 세워.
에?
제가 할게요.
왜, 왜 저 못 믿으세요, 형님?
아니, 도착 언제 하는지 모르겠어.
아, 내일 아침. 자, 여기도 각망 포인트거든요. 한번 확인해 볼게요. 여기 삼각망. 오, 저기, 저기 깨끗하대요, 지금. 그러면 물고기 많다는 거. 와, 물살이 세다.
한번 볼게요.
여기 있다, 여기.
아, 맞다. 여기 빵꾸 났었다. 아,
아, 이거 빵꾸 났었어요? 그래도 혹시 모르잖아요.
꿰맸어야 되는데 깜빡했네. 없어, 없어. 네, 없어요.
여기 분명히 하얬거든요, 여기는.
어, 저기 하얗네. 아, 밑에가 하얗네.
오, 이거 색깔 보이시죠, 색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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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 오, 오, 나옵니다.
과연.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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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대박, 대박, 대박.
나와요, 나와요.
장어다.
장어.
장어야? 진짜 장어야?
어.
장어 있어, 장어 있어.
한탄강 장어 그렇게 유명하다 그러던데?
오, 맞아.
오, 갑자기 기분 좋아졌어.
오, 아이, 코딱지만 해.
아, 코딱지만 해. <laughs> 자, 부어볼게요.
오, 장어가 들어왔다. 장어야.
이야,
어?
우와.
이, 얘 뭐예요, 얘?
어우, 저 동사리요.
동사리.
동사리.
동사리, 와.
얘 독 있어요?
민물의 아귀.
아, 민물의 아기.
아기. 어, 진짜 아기처럼 생겼네.
이야, 장난 아니다.
우와.
이빨 봐봐. 오, 무섭다. 이런 건 까망 형님 줘야 돼요. 자, 제가 얼마 전에 참게 칼국수를 먹었는데 이 국물이 끝내주더라고요. 근데 물지 마라. 이거 방생해줄게요. 가라.
얘는 이제 애기다 보니까
야, 꼬리 장난 아니네.
아, 제대로 잡는다.
야, 장어.
어, 장어가 손으로 잡기가 진짜 어려운데, 예, 잡았,
또. 어.
아이씨, 미끄러.
잡았다가 놓쳤습니다.
미끄러우니까 이렇게 아!
오! 자, 여러분들 방금 용 보셨나요? 저기서 뭐 기도하면 용 나온다 그러는데 지금 용 본 것 같아요.
봤어.
맞아, 맞아.
<laughs> 자, 장어는 지금 금어기이기 때문에 방생하고. 어, 얘 뭐예요?
오, 맞아, 블루길이에요.
어, 블루길 아니에요 이거? Oh my god. 얘는 방생하면 안 돼요. 얘는 유해어종이기 때문에. 아, 이 블루길 이 새끼 안 되겠네. 블루길 가져갈게요. 얘도 맛있어요. 자, 삼각망 마지막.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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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잉어, 잉어.
과연? 뭐야, 뭐야? 잉어, 잉어! 지금 어부, 어부님 엉덩이가 또 춤추기 시작해요. 오, 야, 배 흔들려, 배 흔들려, 배 흔들려.
신났어, 신났어, 신났어.
<laughs>
오이, 오.
그렇게 크진 않는데
이 정도 큰 거 아니에요?
우와, 사이즈 좋네.
큰 건 아니에요.
이야.
방생 사이즈.
이게 방생한다고요?
에.
이, 이 정도가?
야.
저는 웬만하면 잉어는 잘 안 가져가서.
이거 마, 맛이 없어요?
잉어 먹어요?
아, 아니요, 방생이에요. 아, 얘 여기 지금 볼에 상처 있네.
치료하려고 여기 들어왔나?
치유의 통발.
지금 한 삼십오, 사십 정도 되겠네요.
사, 사십 대죠, 사십.
사십 정도 되겠다.
방생.
방생하겠습니다, 이거.
잉어야, 잘 가라.
알겠다. 덮어서 와.
많이 커서 와.
더, 더 커서 와. 잔인한 사람. <laughs> 자, 이거 토종 붕어인데 때깔이 그냥 기가 막힙니다. 와, 대박. 어, 이쁘게 생겼네. 귀엽네.
귀여우니까 살려줘요.
귀여우니까 까망 형님이 살려줄 거예요.
붕어 안녕. 뿅.
형님, 이거 뭐예요?
네, 이건 닷인데. 어, 안돼, 싹 덮어. 어.
뭐, 뭐, 뭐야, 뭐야?
아니야, 아니야.
뭐, 싸, 싸따뻐? <laughs> 자, 어부 형님 영상 다 보셨죠? 착착착! 이거, 이거거든요, 이게 바로. 어?
정리를.
아까 이거 하나였는데 왜 두 개 됐지?
이거 끝에는, 끝에 이 닷을 걸어놔야 돼가지고.
아, 이 통발 끝에 저 다시 있습니다.
오, 조심 조심. 이거 또 빵꾸 나면 저희 죽어요. 진짜 죽어. 이야. 자, 이제 한번 올려볼게요. 와, 이거 통발이 크다.
생각보다 크네.
오, 야, 착 착착.
어, 뭐야.
왜요?
왜?
꺽지 한 마리밖에 없어.
꺽지 한 마리? 아, 이렇게 큰데 꺽지 한 마리라니.
근데 이게 여러 개 있으니까 꺽지가 한 마리씩 잡혀도 다섯 마리가 되는 거야.
<laughs> 와, 여러분들 황금 꺽지인데 이거 빛깔이 장난이 아니에요. 여기 물이 깨끗해서 그런지. 야, 진짜 이쁘다. 킵.
없어요.
없어요?
아, 없어.
이번에 꺽지도 없어?
아, 까망님이라도 넣어야 되는 거 아니야?
자, 오케이.
<laughs> 여기에 무조건 있다. 없어, 없어, 없어.
허리 아픈가 보다. 없어, 없어.
아, 한 마리요?
한 마리 있어.
아, 있다, 있다. 그래도.
한 마리 저기 퉁가리. 퉁가리 나와라.
영.
아, 소중해. 와, 여러분들 이거 퉁가리 나왔는데 너무 귀엽죠? 아이고, 살려줄 수 없다.
오! 예?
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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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요?
몇 마리 있다. 잡고기.
잡고기. 이야, 잡고기 추가. 와, 방금 잡아온 누치. 누치 맞죠, 얘?
아, 맞아.
어, 입이 모래무지인가?
저 모래무지 아니야?
아니야, 누치.
어, 누치, 누치, 누치래요. 자, 이렇게 통발을 받쳐주면 다음번에 와가지고 또 거둘 수 있어요. 그때 저는 없지만.
아, 미끼는 안 나요?
없어요.
생닭 한 마리 넣어드려요? <laughs> 어, 뭐 시미캔 나왔어, 시미캔.
으아!
시미캔 나왔어.
아, 이게 시미케인.
<laughs> 예, 이게 시미캔, 이게 시미캔.
아, 엉덩이를 앞으로 쭉쭉 내밀.
어, 살려줘, 살려줘. 어, 형님이 하니까 뭔가 야한데?
어, 처음 봤네.
아, 그래?
좀 쑥스럽네.
아까 한번 까매캠 보시더만 좀 자세 나왔네, 이제. <laughs> 아, 못해서 그만해요.
형님, 갑자기 이상하게 가는 것 같아요. 자, 여러분들 오늘 잡은 잡고기들이거든요. 이거 가지고 매운탕 한번 맛있게 먹어볼게요. 근데 왜 빨리 가야 되냐면 물이 점점 찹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해가지고 어부 형님이 맛있는 민물 매운탕 끓여주신다고 하니까 가서 먹어볼게요. 어, 이거 뭐야?
아, 먹어봐.
자, 여러분들 이게 청년 어부님이 하는 밀키트라는데 제가 또 밀키트 엄청 좋아하잖아요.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근데 이거 제가 요리 못하니까
제가 해드리겠습니다. 이거 되게 쉬워요. 때려놓고 끓이면 돼요.
때려넣어.
네.
자, 때려넣고 때려넣고.
순서는 좀 있어. 아, 때려.
때려!
때려. 넣어.
너!
<laughs> 요거를 이제 고기를 받으시면 이렇게 흐르는 물에 씻어줘야 돼요.
<laughs>
워터야!
뭐야, 헌터탕인 줄 알았네.
확실히 냄새가 나네.
그쵸, 그쵸. 민물의 냄새는 어쩔 수 없는데 이 냄새를 잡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와.
그쵸?
그게 소스에 다 있나요?
소스에 있죠.
어, 기대가 된다. 이 비늘을 안 쳐도 돼요?
아, 비늘 쳤어요.
아, 비늘 다 친 거예요?
네. 먼저 후라이팬을 올려주고
올려주고, 자, 불 켜주고. 네.
거의 맥주 같은 느낌이에요. 맥주. 이렇게.
야.
한 모금 해주세요. <laughs> 자, 이거 육수입니다. 이거 무슨 육수예요? 뭐로 만든 거예요?
이거는 새우예요, 새우.
아.
새우? 근데 여기 지금 나온 거 누구예요?
저요.
전혀 안 닮았는데요?
<laughs> 자, 이거는 민물새우 육수입니다, 여러분들. 이거 이거 뭐 또 다른 거 넣는 거예요?
아, 일부러 육수를 진하게 해가지고 물을 좀 더 넣으셔도 됩니다.
물을 좀 추가.
네, 국그릇으로 하나 정도 넣으시면 돼요. 이 양념이 있는데요. 이 물이 끓으면 양념을 넣으면 되는데 이 양념을 다 넣으면 안 돼요.
그럼 얼마나 넣어야 돼요?
어... 그냥 숟가락으로 여기서 한 이 정도 넣으면 돼요.
이 이 정도
네, 이 정도, 이 정도.
양념 넣어주고.
물고기 넣나요?
네, 넣어주세요.
바로요?
네.
그냥 넣는 거예요?
물고기 이렇게?
넣어, 그냥 넣어.
이거 다 손질 다 돼서 그냥 넣어버렸네.
넣어, 넣어, 넣어. 근데 이게 잡고기인데 이 잡고기도 나올 때마다 저희가 바로 손질을 해가지고 포장하기 때문에 어떤 게 들어갈지 모르는데 저희는 웬만하면 모래무지, 참마자, 꺽지 이 정도가 거의 많아요. 그때마다 다르니까 이것도 좀 유의를 하셔야 됩니다.
아, 그러면 랜덤이다.
네, 랜덤이다. 근데 나쁘진 않다.
나쁘진 않다.
네.
결론은 좋다.
네, 한탄강 최고.
<laughs>
<laughs> 네, 이렇게 야채를 바로 넣어줍니다. 이거 바로 이렇게 야채.
야채 투하. 야, 야채가 진짜 듬뿍 들어있다.
아, 우와.
어, 뭐,
이거 나리나리 미나리 아니야?
어.
뭐라고요?
나리 나리 미나리 이거 몰라?
Oh my, oh my.
Oh my god.
<laughs>
몇, 몇 년생이세요? <laughs> 까망아.
나 구구년생인데. <laughs>
고추 이거 집에서 다 딴 거예요.
아, 유기농.
야,
야, 푸짐하다, 푸짐해. 이게 미나리가 숨이 죽을 때까지 팔팔 끓여볼게요.
간단하죠?
끝이에요?
네.
근데 왜 땀 흘리세요?
땀나요? <laughs> 네?
<laughs> 왜요?
아, 아니 아니 아니.
뭐지?
아니 좀 더 넣어야 될 것 같아.
<laughs> 아, 이래서 많이 주는구나, 양념을.
아, 이게 자기 입맛에 맞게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아,
어죠.
또 넣어요?
아.
형님 혹시 짜게, 짜게 드시는 거 아니죠?
아니야 아니야. 아, 됐어.
자, 여러분들 최종 비주얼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야, 고기 어딨어요, 고기?
따라라라라.
이야, 살이 그냥 탱글탱글한데요? 우와, 살 봐봐. 장난 아니네.
이 모래무지가 살이 많아요.
자, 여러분들 이렇게 어부 형님이 밀키트로 요리해줬거든요. 제가 또 입맛이 조금 까다롭습니다. 약간 초딩 입맛 더하기 약간 고급스러운 걸 또 찾기 때문에.
아니지.
왜요?
초딩이지 그냥.
아니 아니 초딩 입맛 더하기 약간 초딩 입맛 더하기 맛있는 거.
초딩 입맛. 초딩 입맛.
네, 이렇게 해가지고 한번 제가 진짜 솔직하게 평가할게요.
<laughs>
국물 먼저.
어때요?
이, 이 민물고기 맞아요?
진짜 시원해. 근데 잡내가 어때요?
아, 안 나는데요?
흙내 어때?
안 나는데?
민물의 특유의 흙내 나요 안 나요?
전혀 안 나요. 진짜 리얼. 와, 진짜 시원해요. 여러분들 거짓말이 아니고 진짜 뻥 안 치고 너무 시원해요. 이거 얼마예요?
녹색창.
아, 녹색장. <laughs> 자, 여러분들 녹색장에 청년어부 검색하면 나온다고 하는데 이거 뭐 드시고 싶으신 분들은 검색해보세요.
그러면 이제 같이 그냥 다 같이 한번 먹어보시죠 이렇게.
어, 잠깐, 뭐 하나 빠진 것 같아. 아! 자, 이거 빠질 수 없죠.
그렇죠.
또 기가 막히게 따야 된다고.
잘 따요?
One, two.
와! 테라 광고 들어오겠네.
아, 테라, 테라 광고 들어왔으면 좋겠다.
아, 아 근데 자는 카스야? 어떻게?
자, 여기 절대 빠질 수 없어요, 이게.
천만 구독자를 위하여 이렇게.
이야! 아저씨, 아저씨.
<laughs>
이야!
아, 아, 시원하다.
근데 이게 솔직히 말해서 쉽게 잡는 고기가 아닌 것 같아.
그지?
그렇지.
이 내 땀이 다 들어있는 거야, 지금 땀이.
땀이요?
네.
어쩐지 좀 짜다.
그지?
<laughs> 네, 여러분 장난이에요.
<laughs> 소금 안 넣어요?
아, 소, 소금을 안, 안 치시는 거죠?
네, 그래서 일부러.
아. 자, 민물고기 흙내 난다라고 하시는 분들 많은데 이거 한번 먹어볼게요. 음, 담백한데?
그죠?
흙내 하나도 안 나요. 오, 맛있다. 짠. 아니.
천만 구독자를!
예!
진짜 아저씨다.
한 살 차이밖에 안 나잖아. <laughs>
구구년생 동생 동생. 자, 그럼 이거 이거 다 먹으면 끝이죠?
아예 아니지.
여기 뭐 있어요?
아, 원래 수제비가 있어요.
수제비?
여기서 면을 넣고 이렇게. 이거 일부러 제가 아까 그래서 양념을 다 안 넣은 거예요.
어, 아.
지금 넣으려고.
근데 양념이 진짜 많다.
네. 양념 딱 넣으면 끝이에요.
진짜 맛있겠다.
라면은 못 참아. 형님 먼저 드세요. 깍.
형님, 형님들 먼저 드셔야죠. 구구년생이라.
아예 막내 먼저.
아, 감사합니다.
까마귀 먹어봐.
감사합니다.
<laughs>
자, 라면을 떠주고. 어이구.
뭐야?
내가, 내가 좀 세.
어려서 어려서.
<laughs> 음, 아, 간 딱 좋아. 간 딱 좋아. 여기에다 그냥 맥주 그냥.
오, 뜨거워서 드신 건 아니죠?
<laughs> 맛있어요?
아, 맛있습니다. 드셔보세요.
라면도 기가 막히죠. 음, 어 맛있다.
그래요?
진짜 맛있는데요? 이거 형님 거 아니에요?
아, 맛있어. 근데
근데 왜 이렇게 맛있게 먹어?
맛있어, 맛있어.
<laughs> 아, 근데 진짜 맛있어요. 자, 이렇게 맛있게 민물 매운탕을 먹어봤는데 입맛이 까다로운 저도 이렇게 맛있게 먹었어요. 여러분들도 한번 도전해보시면 정말 좋을 것 같고요. 자, 오늘 이렇게 너무 힘들게 고생해서 같이 맛있게 먹어봤는데 두 분들 영상도 너무 재밌는 게 많으니까 꼭 놀러가서 영상 꼭 시청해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오늘 영상 이렇게 마무리하고 다음 영상에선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안녕!
안녕.
이거 뭐예요? <laughs>